안녕하세요. 빤찌티비 Jung Ji Hyun입니다. 뚝섬에서 오늘 레슬링 생활체육대회가 오늘 열리고 있거든요.
What the hell you talking about? Always being so loud. Get my name out of your mouth, or I have to knock your lights out. Time out. 네 엄마 불러와 wine out.
레슬링 이번 기회로 엄청나게 또 저변 확대가 될 것 같고 레슬링에서 행복합니다. 그동안에 생활체육대회가 이제 지역별로 뭐 조금 있긴 했는데 대한레슬링협회 주관으로 하는 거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굉장히 오늘 또 기대가 되고 가보실까요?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시합 나오셨구나.
아, 네.
잘했어요?
첫판 탈락해가지고.
첫판. 아, 괜찮아요. 다음에 이기면 돼요. 예.
jung ji hyun 선수를 바로 알아보셨네요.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아, 구독자를 또 여기서 보네. 제가 좀 부족한 거나 바라는 점 보완해야 될 점.
다른 종목도 많이.
하니까 오시던데요.
아, 저는 계속 찾아봐서.
감사합니다. 아, 뭔데 이것들. 어? 제가 선수촌에 있을 때 정말 아꼈던 제자였죠. 프랑스 대표팀하고 친선 경기가 있거든요. 오늘 또 중요한 거, 제가 이 친구 또 세컨을
저는 울산 남구청 소속 노영훈 선수라고 합니다. 77kg급 뛰고 있고요, 현재.
국가대표인데요. 예, 이번에는 <laughs> 김현 선수한테 아깝게 지는 바람에 떨어졌어요.
네, 좋습니다.
그냥. 그래도 앞으로 미래가 기대가 되는 그런 선수거든요. 그러지?
좋습니다.
할 수 있다 해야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코치님한테 뭐 맞았던 기억이.
말해도 되네, 그지?
아야, 다 해, 다 해, 다 해.
장난이 없고요. 코치님 폭력이나 이런 거 절대 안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저한테 격려를 되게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가장 존경하는 선수.
류한수 선수. 아, jung ji hyun 코치님입니다.
마지막에 실수하네.
jung ji hyun 코치님.
이 정도 완전 몰아갔다. <laughs> 힘들었지?
아, 힘듭니다.
<laughs> 어? 야, 뭔데 머리 멋있네. 잘 어울리네. 같이 정말 힘들게 훈련했던 우리 후배. 몰라보게 달라졌네요. 근데
안녕하십니까. 빤찌TV의 jung ji hyun 선수 선배님의 이제 후배 윤종규입니다. 예전에는 말을 잘 못했어요. 아, 엄청 요즘 잘하시더라고요.
좀 늘었어?
아유, 장난 아니에요. 연기력도 좋아하시고. 진짜 자랑스러운 게 저한테 한번 졌었어요.
반칙이잖아 지금.
키 차이 좀 나는데 체급이.
예.
네, 그 올림픽 갔다 오시고 저랑 시합을 한번 했었어요.
자식이. 아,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잘했어요. 그러니까 뭐 대표팀에도 들어오고 이제 훈련을 했겠죠. 날짜서 한번 보자.
네, 알겠습니다.
안녕. <laughs> 인사도 잘하네. 왔네 지금. 야, 보니까 지금 프랑스 선수를 딱 왔네 지금. 아, 프랑스가 뛰어난 팀은 아니에요. 또 그렇다고 또 뭐 너무 이렇게 수준이 떨어지는 팀도 아니고, 보면 아마 그대로 또 경기가 재미있을 겁니다.
유럽 쪽이 조금은 레슬링이 약한가요?
러시아, 뭐 키르기, 카자흐 이런 쪽 애들이 좀 잘하죠, 레슬링을. 피지컬 자체가 워낙에 좋아요, 그런 애들. 감독님하고 다 같이 한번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빤치 TV에서 온 거야?
예. <laughs> 여기 이제 대표팀 코치님이십니다. 김인석 코치님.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감독님 또 멋지게 하고 계셨네요. 안한봉 감독님이시라고요. 제가 이제 올림픽 금메달 딸 때 감독님이셨던, 김현우도 금메달을 만드셨던 최고의 레슬링의 명장님이시죠. <laughs> 예.
이거 유튜브 찍는 거야?
인사를 빨리 또 부지런히 또 해야 되겠네. 예.
나는 물들인 거 아니다. 그 니하고 색깔이 다르잖아.
자연적으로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오실까요?
몰라, 난 늙으니까 이렇게 변하더라고. 영원한 올림픽 챔피언이잖아.
아예 아닙니다.
제가 가장 아끼고 신인일 때 내가 심판을 봤어요. 선발 잘못이겠다고 욕도 많이 듣는데 결과적으로 내가 성공했어요. 가장 훌륭한 선수, 가장 자랑스러운 선수가 태어난 거예요.
예.
항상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방송하는 거야? 마이크 찾네?
아, 또 레슬링 발전을 위해서 또 이렇게 두루두루 해야죠.
빤찌TV 발전을 위해서야. 이게.
뭐 레슬링 발전도 하고 뭐, 예.
옷 입어라.
시합장 보니까 진짜 함께 하고 싶더라고요.
레슬링 떠나면 레슬링 하고 싶어지는
어떤 사이인지 간단하게.
애자였다가 동료였다가.
제 이제 코치 생활할 때 감독님, 우리 감독님 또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반갑고 죄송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제가 연락도 자주 못 드리고 그래갖고.
감독님 도와줄 거 있으면 많이 도와줄게. 빤찌TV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3분 2라운드 경기고요. 키간 갈루스 선수가 싸우고 있고요. 긴장이 있었음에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또 한. 자, 경기 시작합니다. 72kg.
좋아, 좋아. 자, 그립부터 잡고 됐다.
그래서 이경을 양성.
제압, 제압부터 제압.
씨름 여에 1등 했다면서.
저희가 그래도 레슬링이 자존심 지켰습니다. 예.
이 역할이 컸구나.
아니. 경진이가 이제 워낙에 잘해줬고요.
레전드 분들과 이렇게 사인회를 또 하게 됐네요.
사실 그 최근에는 이렇게 경진이랑 은실이가 조금 더 이제 인기가 더 많거든요. 또 따로 이제 그 포토타임을 간다고 하네요.
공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지로 저희가 시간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많이 잊혀졌거든요. 시간이 많이 지나갖고 사람들이 잘 몰라요.
금메달 선수분들의 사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메달을 통해 분들의 사인회가
아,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은 이제 정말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뭘 또 신기한 걸 타고 오셨네.
전동기 탈 수 있다며. 자전거 타는 거랑 똑같은데 한번 해볼래?
아, 근데 진짜 위험하긴 할 것 같은데. 쏘셔도.
체중을 약간 주면서 이걸 끌기만 하면 돼. 그렇죠. 오! 보통 사람들 힘들어. 야, 천재다, 천재.
오, 죄송합니다.
아니야, 마음에 상처 없어. 이거는 좀 부서졌네. 자, 부서졌어요. 이게 마음에 상처 없다. <laughs> 자, 그럼 오늘 뭐 촬영 잘하고.
이야, 대단하십니다. 이게.
어이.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시 하던 마무리를 이제.
레슬링 협회에서 주관하는 첫 레슬링 대회인데 뜻깊은 날이었던 것 같고, 이번 기회로 인해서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레슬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레슬링 대회가 많이 좀 열렸으면 좋겠어요. 모든 레슬링인들이 힘을 하나로 뭉쳐갖고 레슬링을 발전시키는데 힘을 쏟아 부어야 됩니다. 이런 대회를 만들어주신 대한레슬링협회 관계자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무쪼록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